상주 늘봄 농원에서 감식초를 구입했습니다. 감식초가 몸에 좋다고 해서 한번 먹어보려고 구입을 했는데 생각보다 단맛이 적고 떫은 맛이 있어서 잘 먹을지 걱정입니다. 감식초의 효능에는 체질 개선 및 피부 미용에도 좋고요. 다이어트와 변비에도 좋고 간 건강 및 식중독 예방도 되고 눈 건강에도 좋고 면역력 강화, 피로 회복, 성인병 예방, 출혈을 멎게 하고 종양을 제거하고 혈압을 낮추고 동맥경화, 당뇨, 많은 그 효능들이 있다고 적혀 있었어요. 그래서 저도 워낙 마실 만한 물이 없어서 여름에는 좀 이걸 먹어볼까 하고 구입을 해봤습니다. 처음으로. 제가 얼음물에 타봤는데요. 색상은 이렇게 됐고요. 약간 맛이 떡더름했지만 건강에 좋다니까 열심히 여름에 좀 마셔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사장님.